네, 안녕하십니까. 소셜미디어 태희의 안태희 국장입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곳은요, 충북 청주에 있는 충북대학교 중문입니다. 지금 여기에 화면에 보이는 분들이 이제 국민의힘 이준석 당대표 V자 그린 오른쪽 분이시죠. 그 다음에 정우택 충북도당 위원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당직자들도 나와서 지금 여기서 무엇을 하냐면 충북대 중문 앞에서 청년들과 함께 당원을 이제 모집을 합니다. 여기가 충북대학교 중문 앞입니다. 지금 이준석 당대표가 청년에게 이제 사인을 해주고 있네요. 지금 여러 명의 그 당원, 또 도당 관계자들도 나와서 같이 이제 사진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준석 당대표는 청주에 방문해서 충북대학교 지금 중문에서 1시간 가까이 당원들 모집을 합니다. 당원들 모집한 다음에 충북대 안에 개신문화관에 가서 이제 청년들하고 같이 이제 간담회도 할 예정이고요. 오후 3시쯤에는 청주 육거리 시장을 방문해서 전통시장을 방문해서 상인들에게 인사를 드릴 예정이고, 그 다음에 국민의힘 충북도당 사무실에 가서 당원들과 간담회를 할 예정입니다. 기자들 상당히 많지요. 카메라맨들이 지금 뭐 서울에서 온 기자들도 있을 테고 여기에서 나온 기자들도 있을 겁니다. 지금 현장에서 이제 촬영을 이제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이준석 당대표가 지금 저 청주 충북대학교 중문에서 지금 학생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고요. 그 다음에 뭐 사인도 해주고 있습니다. 뭐 연예인들만 사인을 하는 줄 알았더니 당대표가 상당히 젊고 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가 봐요. 예, 이준석 당대표가 이제 추석을 앞두고 청주에 민심 경청도 할 겸 당원들도 만날 겸 해서 청주를 오늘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일정은요, 지금 이제 이렇게 청년들과 충북대 중문에서 청년들 당원 이제 모집을 이제 합니다. 당원을 모집한 다음에는 좀 이따가 오후 1시 20분에는 대학생위원 간담회가 충북대 개신문화관에서 열립니다. 제목은 뭐든 묻고 더블로가 with 준스톤. 준스톤이 그 이준석 대표 뭐 별명이라고 할까요? 그렇죠. 그다음에 오후 2시 반에 청주 육거리 시장에 가서요, 장보기 행사를 하고, 그다음에 상인연합회 관계자랑 간담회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후 4시에는 충북도당으로 다시 와서 주요 당직자와 간담회를 합니다. 충북도당 3중회의실에서 하는데요. 지금 청주에 온 분들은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 김용태 국민의힘 청년 최고위원, 정우택 충북도당 위원장, 이런 분들이 지금 이제 참여해서 요 행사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은 충북대학교 중문에서 대학생 당원을 이제 거리에서 모집하는데요. 그 주제는 함께 바꾸자 우리의 내일을, 이런 겁니다. 지금 이제 당대표가 기자 브리핑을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중요한 선거가 많은 만큼 대선과 더불어 가지고 꼭 우리 승리를 거둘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